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에코프로 종목 차트 분석과 재료 분석까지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앞으로 에코프로 종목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에코프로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 입장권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시황, 그리고 주도 섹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료 추천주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추천주. 자, 7월달 무료 추천주는 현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8월달 무료 추천주로는 피코그램을 제시해 드렸었고요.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 간단합니다. 우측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숫자 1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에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사칭 피해로 인해서 링크 중 일부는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 놓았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에코프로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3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올해 요렇게 에코프로 종목 쌍바닥을 형성해 줬다라는 겁니다. 자, 쌍바닥은 어떤 신호예요? 자, 주가가 바닥이라는 신호 중 하나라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신호를 충분히 줬고, 자, 작년 11월경부터 지속이 되었었던 이 장기 하락 추세선을 7월 달부터 뚫어준 직후에 이렇게 주가가 지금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어 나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락 추세 뚫어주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이제는 상승 추세선을 만들면서 탄탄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 자, 그리고 지금 의미 있는 가격 라인이 얼마예요? 자, 요 라인 10만 원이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10만원 부근에서 이렇게 지지받는 모습 포착이 되었고, 만약에 에코프로 종목 10만원 부근까지 조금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10만원 부근부터는 우리가 적극적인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좀 해보자. 자, 요런 말씀을 또 드리고 싶어요. 자, 왜 매수의 기회로 좀 활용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저는 이 종목 추가적으로 상승이 무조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왜 제가 상승을 말씀드리냐? 자, 일단 이 에코프로 종목이라는 기업 자체를 좀 보셔야 돼요. 자, 이거 무슨 관련주예요? 자, 폐배터리 관련주라는 거예요. 그죠? 자, 최근에 이 시장에서 이 폐배터리 섹터 테마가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주목을 받고 있냐? 이거 뭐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 주도 섹터가 뭐예요? 지금 시장의 주도 섹터는 2차 전지, 그죠? 그런데 이 2차 전지가 사용이 되고 그 버려지는 2차 전지들의 이 재활용 이슈도 지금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환경오염 때문에 말이 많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폐배터리 재활용도 이제 돼야 된다라는 시장 투자자들의 마인드가 이제 혼합이 되면서 지금 이 폐배터리 관련주들 쪽으로도 자연스럽게 수급 쏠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최근에 이 폐배터리 대장주격으로 움직인 종목이 뭐예요? 바로 세비캠이라는 종목이죠. 그죠? 지금 뭐 세비캠뿐만 아니라 지금 에코프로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이다가 최근에 조금 기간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기회를 우리가 잘만 활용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수익률 좋은 종목을 조금 하나 더 건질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종목 현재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재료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저는 추가 상승이 무조건 나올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이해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시황, 그리고 주도 섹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료 추천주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7월달 무료 추천주로는 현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8월달 무료 추천주로는 피코그램을 제시해드렸고요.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 간단합니다. 우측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숫자 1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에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사칭 피해로 인해서 링크 중 일부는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 놓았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